네, 김영환입니다. 약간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요. 목소리가 좀 코맹맹이 소리가 납니다. 그래도 잘 같이 말씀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네, 뜨거운 물도 좀 마시면서 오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 전서 저희들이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오늘부터 디모데 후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디모데 후서는 사도 바울이 마지막 죽기 전에 쓴 서신서입니다. 당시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었잖아요. 박해를 받았죠. 그리고 풀려났다. 그리고 다시 감옥에 투옥되었다. 죽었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투옥 중에 어, 바울은 끝까지 어, 어떤 것을 생각했냐면 살려는 생각이 아니라 죽음이 임박한 그 시간에도 그런 상황 가운데도 사도 바울은 자신을 걱정하지 않고 이제 교회를 걱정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오늘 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리고 말세의 때가 됐을 때 여러 가지 징조들이 있지만 이때에도 복음의 전파자로 서라. 이런 메시지가 디모데후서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승전 교회와 사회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는가, 어떠한 교리적인 또 내용을 배우고 바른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바울이 고백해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의 뜻으로 말미암은 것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고백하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자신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체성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정체성이라는 것은 내가 어떠한 정체성을 갖냐에 따라서 삶이 다르고 또 열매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중심인 사람은 사람 앞에서는 뭔가 성경도 읽고 구제도 하고 잘하려고 하지만 사람이 없는 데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사실은 성숙한 신앙인은 아니잖아요. 근데 왜 그럴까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정체성을 갖고 있으니까 사람 앞에서 잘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런 정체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은 그 뜻을 붙잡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을 전파했던 거죠. 그래서 이 복음은 어떠한 복음이었냐? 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그러니까 그 당시 율법을 지키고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런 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말하는 복음, 진정한 우리가 갖고 있는 복음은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하나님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복음을 주셨는데, 아, 바울은 다른 어떠한 뜻, 어떠한 의도로 말미암는 구원이 아니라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복음을 굉장히 많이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정체성은 예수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았고, 바울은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가지게 한 예수 그리스도의 자신의 삶을 드렸던 것이죠. 그래서 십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이런 복음을 소유한 바울은 세 가지의 역할을 하면서 이 땅에서 살았습니다. 첫 번째는 선교사, 두 번째는 목회자, 세 번째는 교수 사역을 감당을 했죠. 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냥 복음을 전파하는 데만 열의를 가졌던 자가 아니라 복음을 선포하는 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사도, 그러니까 양무리를 가르치고 또 때로는 치리하는 그런 사도 역할을 감당했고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다. 그래서 계속해서 사람들을 가르치는 역할을 했죠. 그러니까 어, 두란노 서원에서 계속해서 사람들을 가르쳤던 사도 바울. 그러니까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신학교 교수의 역할을 감당했던 것이죠. 그래서 저도 이제 목회자들을 가르치고 또 양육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요. 어, 저랑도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또 가을에 양육할 분들은 같이 양육을 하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일 대일로 양육을 해도 좋고요. 또 소그룹으로 양육을 해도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목회자는 강대상에서 설교만 하는 자가 아니라 사실 목회자는 이렇게 소그룹으로, 어, 또 누군가를 만나서 복음에 대해서 조근조근 이야기하고 또 그 삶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또 이해를 어떻게 하는지 어, 점검하면서 케어하는 게 목회자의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가르칠 수 있는 것은 조금 더 가르치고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교회 안에서의 양육, 비전 트립, 단기 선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적극적으로 동참하시고 여러분도 성숙하면 좋겠습니다. 자, 사도 바울은 자신만 열심히 섬겼던 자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굉장히 어떤 자였냐면 자신도 복음으로 무장되었지만 또 함께하는 자들을 복음으로 무장을 시켰습니다. 이 절에 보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바울은 자신만 온전히 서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디모데를 세웠죠. 근데 저도 이제 함께하는 목회자들, 또 선교사님들 같이 이렇게 세우는 사역들, 또 리더들을 세우는 사역들, 이런 사역들을 하는데 왜 그러냐? 목회자 혼자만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거죠. 예전에 교회를 탐방 왔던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일, 일찍부터 뭔가 섬기고 하면 피곤하지 않느냐? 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피곤하지 않고 고생하지 않고 어떻게 양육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섬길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배우는 것도 여러분 좀 피곤합니다. 그래도 그 피곤하지만 그걸 배워야 돼요. 네. 일할 때도 일하면 피곤합니다, 여러분. 근데 피곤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야 돼요? 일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네. 사도 바울은 말씀만 가르친 자가 아니라 또 기도하는 자였어요. 삼 절에 보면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바울이 밤낮 무엇을 한다 그랬냐면 간구한다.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이렇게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리더는 똑똑한 것이 아니라 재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부유한 것이 아니라 그런 것도 필요하지만 정말 최고의 리더는 기도하는 자, 그런 사람이 정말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러한 귀한 사람이겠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함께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어떠한 마음을 가졌냐면 사 절에 보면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어, 내 눈물을 생각하여 라고 이야기한 것은 디모데의 눈물을 생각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너 보기를 원하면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사도 바울의 마음에는 그 디모데의 눈물도 알았고, 그런데 그러한 사랑스러운 자를 향한 자신 안에 기쁨이 가득함을 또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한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 서로를 보면서 존귀하게 여길 수 있다면 그것만큼 감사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목회자를 생각하면서 또 성도를 생각하면서 참 이분 이런 모습은 너무나 감사하다. 이런 거 너무나 귀한 것이죠. 네. 디모데에게는 왜 이런 모습이 있었냐면 오 절에 보면은 이 믿음을 가졌는데 어, 디모데가 외조모 로이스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에 있었던 그 믿음이 디모데에게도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굉장히 존귀하게 여겼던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사실은 내가 스스로 좋아지는 게 아니라 부모님의 믿음이 좋은 것들이 또 전수되고 공동체의 어떤, 어, 선배 또 혹은 함께하는 예배하는 자의 믿음이 좋을 때 그걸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닮아가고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누구를 만나서 어떤 말을 하던 또 어떤 행동을 하던 또 어떠한 격려를 해주던 조언을 해주던 이것이 영향을 준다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오늘 하루도 누군가를 만날 때 기뻐해 주시고 감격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힘을 북돋아 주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특별히 눈을 감고 기도할 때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영혼을 위해서 더 성장하도록, 더 성숙하고 하나님이 쓰실 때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눈을 감고 서로 자신을 위해서 또 교회 식구들을 위해서, 친인척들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